안녕하십니까, 최종현입니다. 오늘은 시카고에서 아침에 저희들 먹을 우리 누룽지로 아침 식사 해결할 거고요. 점심에는 주먹밥을 만들어 가지고 저희가 나갈 겁니다. 지금 우리 김순아 회장님이 주는 우리 그 누룽지를 잘게 부셔서 아침에 누룽지탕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아침 우리 누룽지탕 먹습니다. 어이구, 잠깐 한 5분 정도, 10분 정도 끓여주면 맛있는 누룽지탕이 됩니다. 누룽지탕과 어제 먹다 남은 우리 김치찌개 아침 메뉴입니다. 맛있겠죠?
자, 맛있게 드십시오.
엄청 뜨거워.
김치찌개도 먹어.
김순아 회장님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순아 회장 보내준 거야. 그럼 거기에 주먹밥에 들어갈 재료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송이하고 소세지 두 가지를 섞어서 저희가 갖고 온 김가루를 섞어서 주먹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칼도 없고 도마도 없고 그냥 접시에다가, 이거는 양송이 버섯, 이거는 소세지. 밥이 다 됐나 보겠습니다. 다 됐네요. 프라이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하고.
일찍 일어나셨네요?
아침밥 하냐고?
오늘 그러면 메뉴가 뭐예요?
아침에는 요거, 이제 아침에는 이제 우리 먼저 그 부모의 김순아 회장님이 준 그 누룽지를 갖다가 그냥 물에 현미 끓여서 그냥 아침에 간단히 먹고, 점심에는 이제 요거 소세지에다가 우리 갖고 온 그 조미김 뭐 섞어서 이렇게 주먹밥 만들어 가지고 가서 우리 다니면서 점심 때 먹으려고.
현미.
6.25 때, 우리 6.25 때 했던 것처럼 주먹밥 만들어서.
저기 쌀이 혹시 저 캘리포니아 산 쌀?
캘리포니아인가?
<laughs>
<laughs> 오. 뭐야, 볶은 걸 좀 넣고. 영양식 주먹밥입니다. 여기다 찬방울, 참기름. 마무리 됐습니다.
어떤 맛인지 궁금한데요?
이제 아, 예. 한번 먹어보려고 먹어보세요.
미국에 왔으니까 미국식으로 해야겠네요.
아, 주먹밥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아, good이야.
담아서 먹을 수 있게끔. 너무 많이 만들었네 이거.
꽉꽉 눌러서. 오늘 그 주먹밥은 요걸로 3개 담아야 됩니다. 하나 남았네요. 우리 점심에 먹을 우리 비상식량 주먹밥을 다 만들었습니다. 나머지는 남는 건 아침에 먹겠습니다. 꽉꽉 눌러서. 요거는 우리 저기 김춘봉, 춘봉이가 먹을 거, 요거는 서동석 먹을 거, 제가 먹을 거, 3개가 완성됐습니다.